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공감이 되어질 만한 시댁에 대한 사연인 것 같은데요. 사연자분 속 많이 상하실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결혼한 지는 팔 년 정도 되었고 아이는 없습니다. 처음부터 낳을 생각 없었고 남편과 결혼 전 이미 합의를 본 상태였었습니다. 저희는 결혼을 하면서 둘의 인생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결혼이란 것이 한 집안과 한 집안의 만남이고 엮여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잘 알지만 저나 남편은 결혼을 하면 양가에 해야 하는 도리 정도만 하고 과할 정도의 효는 하지 말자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리스트 같은 것도 작성을 했었어요. 양가 다 똑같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게끔 공평하게 도리를 하기 위해서 말이죠. 결혼할 때도 양가 도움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희 결혼식에 거추장스럽게 소비되는 자금 아껴서 양가 부모님께 특별한 선물을 해드렸을 정도였었죠. 마지막이라고 하기엔 너무 서운한 말이 될 테니 그저 새롭게 출발할, 이제는 부모님과는 조금 떨어진 우리만의 삶을 시작하는 단계이니 그간 보살펴 주신 데에 감사함의 표시와 저희의 성의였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아무런 도움 받지 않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서운하다고 하셨습니다. 결혼을 해도 그래도 당신들 딸인데 제가 이제 선을 긋는 것 같다면서 말이죠. 왜 영영 멀리 떠나는 사람처럼 구는 것이냐고, 결혼한다고 부모 자식 간 사이 없어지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그런 감정을 들게끔 하냐고 말이죠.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결혼을 할 때 이것을 해주겠다, 저것을 해주겠다, 아니면 이것만이라도 하게 해달라 했을 때 저는 모조리 다 거절을 했었거든요. 제 힘으로 알아서 하겠다고, 그리고 제가 결혼을 하는 것인데 제가 알아서 해야지 왜 부모님이 나서서 뭔가를 해주려고 하냐고 솔직히 서운해하실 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저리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속내를 부모님이 아신다면 아마 많이 속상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제 속사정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집안은 그렇게 못 사는 수준의 집안은 아닙니다. 남편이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었다면 기꺼이 도움을 주실 만한 그런 집안 경제 사정이긴 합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게 쉽사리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니었지만 조심스럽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양가 집안 도움받지 않고 우리끼리 결혼 진행하자고 말이죠. 그 의견에 저는 전적으로 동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그렇게 하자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답니다.
처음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것이 나중에 오해의 소지가 없을 테니 말을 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각자 집안 나름마다 사정이 있겠지만 둘째인 남편은 첫째인 형에게 좀 치이면서 살았었던 것 같긴 하더군요. 집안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그러고 싶지가 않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부담을 주고 싶지 않다고도 말을 했었고요. 만일 자기 사정이 이러한데 제가 친정 부모님의 도움을 조금이라도 받는다면 제게 미안할 것 같다고. 그리고 혹시나 나중에 결혼 생활을 하면서 시댁에선 하나도 받지 못했는데 왜 나는 친정에서 이리 도움을 받은 것인가 하고 마음 상할 수도 있을 것 같다면서 말이죠. 그래서 애초에 아무것도 받지 말고 자식된 도리하고 결혼식을 치르자는 거였습니다. 남편 마음 십 분 이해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집에서 첫째입니다. 첫째라고 다들 그러는 것은 아니겠지만 확실히 제 여동생보다는 저희 부모님도 제게 더 의지를 하시고 제게 더 무언가를 주시려고 하시고 저를 항상 먼저 생각하셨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식들도 다 알죠. 내가 동생보다는 부모님에게 조금 우위의 위치에 있구나. 그런데 이걸 악용을 하게 되면 그야말로 콩가루 집안 대판 싸움이 나는 것이겠지만 주어진 운명에는 순응하되 악용할 마음만 먹지 않는다면, 너무 당연하게만 생각되지 않는다면 별 문제 없을 거라는 것을 말입니다. 남편이 오해를 소지를 없애기 위해 더 자세하게 제게 말을 하려고 했지만 저는 그만 이야기를 해도 알 듯 싶어서 남편의 뜻을 전적으로 따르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의 입장이 저러하니 저는 더더욱 친정의 도움을 받고 싶어도 받을 수 없는 처지에 있었던 것이었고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에게 사실 우리 남편이 둘째라서 좀 치이며 살았던 것 같다. 시댁의 도움 일절 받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인데 눈치 없이 우리 집에서 호들갑을 떨면 남편 입장이 애매할 것 같다. 그러니 도움받고 싶지 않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싶지가 않더군요. 내 남자이고 내가 선택한 남자인데 집안에서 그런 대접받고 컸다는 거 티내고 싶지 않은 내 남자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친정 부모님 서운해하실 정도로 저희 결혼에 관해서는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부모님 도움 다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힘으로 할 만한 능력도 되었었고요. 결혼을 하고도 딱 해야 할 행위들만 했습니다. 양가 집안에 공평하게 말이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말 안 나올 정도로만 했고 가끔 사소한 문제들이 일어나긴 했었지만 그렇게 남편과 제 사이를 흔들어 놓을 만한 일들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팔 년 차가 되어가니 알고 싶지 않아도 굳이 제 귀에 들어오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들이 들려오긴 하더군요. 거리를 확실하게 두었었고 살갑고 어리광 피우고 애교 떠는 며느리 절대 아니었었는데 얼마 전 형님에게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팔 년 동안 형님이란 사람과 전화통화한 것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겁니다. 가족이긴 했지만 남편과 저는 그 가족 안에 들어가기보다는 튀지 않을 정도로만, 욕먹지 않을 정도로만 행동을 해왔었기에 완벽한 가족으로 흡수가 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팔 년 동안 형님과의 전화통화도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적었었던 것이었고요. 그리고 시댁 자체가 그다지 행사가 많은 집안이 아니라서 명절, 생신 외에는 모일 일도 없었기에 만날 기회도 적었었고 대화를 할 시간이 적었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상황은 저희 부부에게만 속해 있었던 거였어요. 형님과 아주버니는 톡톡히 효를 행하는 사람들이었고 첫째라서 그런지 시댁에 자주 드나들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년 동안 시댁에서 저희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서운하다 한 적 없었고 자식이 응당 부모에게 행해야 하는 도리와 효는 모두 형님과 아주버니에게 충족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 사이는 꽤나 괜찮았었고 형님과 시어머니는 겉보기에 정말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긴 했었거든요. 형님과 아주버니가 잘하니 시어머니 또한 당연히 형님 아주버니에게 더 의지를 했었고 그들을 더 관심 있게 지켜보긴 했었죠. 편애까진 아니어도 형님과 아주버니보다 저희에게는 관심이 덜 하셨는데 저는 그게 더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을 때 남편과 제가 원하는 바로 바로 이런 사이였으니까요. 그런데 형님이 제게 뚱딴지 같은 소리를 했습니다. 굳이 전화를 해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엮인 지 팔 년이 되었지만 아직도 낯설어하는 동서지간인데 절대로 편한 사이가 아닌데 전화까지 해서 제게 그러더군요. 시어머니가 요즘 입버릇처럼 나중에 힘 떨어지고 나면 첫째네가 아니라 둘째인 저희 집에 들어와 살 거라고 그리 자주 말을 한다고 합니다. 처음엔 시어머니가 괜한 소리를 하나 했었는데 계속 저리 말을 하는 것 보면 이미 저희 부부와 이야기를 끝낸 것이냐고 저런 소리를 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기정사실화 된 듯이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 궁금해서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금시초문이지요. 일 년에 시어머니와 통화해봤자 몇 번이나 한다고. 남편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며느리였었거든요. 전화를 꼭 해야 할 때를 제외하고는 일상적인 대화, 시시콜콜한 대화, 시어머니와 나누는 그런 며느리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들어와 살겠다뇨. 그리고 이미 저희와 이야기를 끝내놓은 것이냐뇨. 말도 안 되는 소리였었죠. 우리가 어머니 집에 갈 때마다 항상 그리 말씀하셔. 나중에 늙어 힘 떨어지면 동선의 집에 들어가서 사실 거라고. 너무 당연하게 이야기하시니까 난 이미 동선이랑 이야기를 끝내놓은 건가 싶어서 그래서 전화했어. 그리고 느낌상 어머니 슬슬 준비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 동서, 정말 어머니 모실 거야? 그렇게 하기로 한 거야?
처음 형님의 목소리는 저를 떠보려고 하는 듯한 눈치였는데 나중엔 그렇게 할 거지 라는 확신에 찬 듯한 느낌의 목소리였습니다. 의심은 가지만 네가 만일 시어머니 모신다고 하면 나는 thank you이다. 설마 설마 했는데 네가 시어머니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라는 그런 느낌 말이죠. 격앙이 되긴 했지만 그런 분위기 형님에게 눈치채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형님이 전화를 한 그 자체가 좀 유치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었고요. 아무리 저희가 시댁 방문을 자주 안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사정은 전해 듣지 않겠어요? 시어머니 점점 연로해지시고 이곳저곳 안 아픈 곳 없으니 이제는 그 누구든 간에 자식집에 들어가서 편하게 살고 싶어 한다는 눈치라는 거 왜 저희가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당연히 만일 시어머니가 당신 마지막 삶을 함께하고픈 자식을 고른다면 그 선택지는 단 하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정도 더 많이 주고 대화도 더 많이 나누고 얼굴도 더 자주 본 형님과 아주버님네 집으로 말이죠. 이런 생각 자체를 한다는 것이 사람을 좀 속 좁게 만드는 경향이 있긴 한데 그 동안의 사정들을 감안해 본다면 저희 집보다는 형님네 집이 더 안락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해대고 있는 건지 형님에게는 그럴 이유 없고 그런 대화 나눈 적도 없고 시어머니 모실 생각도 없다고 확실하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시어머니 만일 자식집에 들어가셔야 하는 형편이라면 응당 형님네 집이 마땅한 것 같다고도 말을 했죠. 솔직한 심정이었으니까요. 그런데 형님 말고도 저는 시어머니 입에서 형님이 한 소리를 똑같이 마치 복사한 것처럼 다시 들어야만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와 살고 싶어 하셨어요. 그리고 시어머니 생각엔 저희도 찬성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당신을 환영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당신이 어느 집을 선택을 하든 남편도 아주버니도 그 뜻을 기꺼이 따를 것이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저희와 살고 싶어하는 시어머니 이유는 그야말로 기가 찼었습니다. 말을 빙빙 돌려서 열심히 포장을 하셨지만 결국엔 아주버니와 형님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다는 거였습니다. 다 알고 있는데 시어머니 속내 무슨 의미인지 알겠는데 시어머니는 열심히 포장을 하셨습니다. 제가 눈치가 없는 사람이 아닌데도 말이죠. 첫째가 이야기했다고 하더라고. 아니 걔는 내가 이야기하기도 전에 왜 너한테 설레발을 떨었다니? 하여튼 앞서가는 데에는 도 같은 애라니깐. 안 그러니? 시어머니 목소리는 매우 부드러웠고 은근히 형님을 깎아내렸습니다. 애가 성질이 급하다. 그리고 둘째라 그런지 애 마음 쓰는 것이 첫째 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성향처럼 크질 못하더라.
애가 싹싹하긴 한데 자기 마지막을 함께하기엔 애 속이 너무 좁은 것 같다고. 그러면서 첫째와 둘째들의 성격적인 면은 그리 강조를 하더군요. 말끝마다 너도 잘 알지 않니? 라는 말을 덧붙이면서 말이죠. 너도 잘 알잖아. 둘째들이 원래 좀 속이 좁아. 첫째한테 워낙에 치이고 살았으니까 자격지심이라는 것도 있고 옹졸한 면도 있지. 물론 첫째만을 편애하는 부모들이 우선 문제이긴 하지만 사실 너도 잘 알잖아. 너도 집에선 첫째니까. 사돈 어른들께서도 첫째인 너에게 더 기대를 하고 의지를 하시지 않니? 부모가 되어보면 어쩔 수 없이 첫째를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첫째가 더 눈에 밟히긴 하는 법이란다. 너도 잘 알잖아. 무슨 이야기를 할지 뻔했는데 사설이 너무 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대놓고 물어보았습니다. 형님에게서 들은 바도 있고 시어머니가 먼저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먼저 거절하고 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았거든요. 지지부진하게 이야기 질질 끌고 가면서 이해를 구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서 제가 먼저 선수를 쳤습니다. 네네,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알아요. 저도 첫째인데 왜 그걸 모르겠어요. 그런데 왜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하실 말씀 이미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 얼마 전에 형님한테 너무 어이없는 말을 전해 들었었는데 어머니, 저희랑 합가하고 싶어 하신다고? 그렇게 입버릇처럼 말씀을 하신다고. 어머니가 기정사실화된 듯이 이야기를 하니까 형님도 의심은 가는데 거의 확신에 차서 제게 물어보더라고요. 오늘 그 이야기하려고 전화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머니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전 어머니하고 같이 살 생각 없어요. 무슨 연유로 저희에게로 들어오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흰 그런 생각 없으니 서로 서운한 마음 갖기 전에 어머니도 이제는 그런 생각 멈춰주세요. 그리고 입버릇처럼 형님과 아주버니에게 저희 집에 들어가 살겠다라는 말 하는 것도 멈춰주시고요. 다 의미가 있는 행동일 것이고 정당한 뜻이 있는 행동일 거라고 생각하기에 저 어머니한테 싫은 소리 하고 싶지 않아요. 지금 정중하게 부탁드릴 때 그 이야기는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정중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어머니도 제게 정중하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말은 아주 그럴싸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취할 수 있는 여러 반응을 이미 수없이 고민을 하신 듯한 느낌도 받았었고요. 제가 먼저 이야기를 꺼내었고 정중하게 거절을 했을 때 시어머니 전혀 당황하지 않았거든요. 시어머니는 내가 너 이럴 줄 알았다라는 그런 반응이었습니다.
그래, 내가 너라도 그렇게 이야기할 것 같다. 근데 얘야, 내 이야기 좀 들어볼래? 내가 니들한테 들어가 살겠다고 한 거, 그래 그거 사실이다. 그리고 나는 그렇게 하려고 마음도 먹었고. 그런데 그렇게 결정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어. 너희가 결혼한 지 지금 한 칠, 팔 년 정도 되었지? 우리가 그동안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얼굴을 맞댄 건 아니었지만 사실 나는 너를 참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단다. 그리고 난 너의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게 왜인 줄 아니? 나이 이만큼 먹고 나니 그런 게 있더라. 앞에선 살살거리는데 뒤에선 다른 짓 하고 있는 그런 속 뻔히 보이는 짓들. 사실 큰애는 그런 애야. 내 앞에선 나를 존경하고 나를 좋아하고 나와 친한 척하긴 하지만 그의 속내를 내가 모르겠니? 애가 겉과 속이 다른 그런 아이이지. 그런데 너라는 그렇지가 않더구나. 싫으면 싫다고 이야기를 하고 거절을 해야 할 때는 거절을 하고. 어찌 보면 너 같은 며느리 빵점 며느리일 수 있어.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같이 살려면 차라리 너 같은 성격이 더 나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 뒷방 노인네가 되었는데 성질 꼬장꼬장 부리는 것보단 내 앞에서 당당 이야기하는 며느리와 살아야지만 나도 내 고집 안 부리고 잘 융화가 되어서 살 수 있을 것 같았거든. 네 남편보다 그래 우리 큰아들을 더 편애한 거 맞아. 그런데 너도 첫째라서 잘 알 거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런데 그건 그거고 내가 조금 더 편하게 지내려면 너 같은 며느리, 즉 집안에서 장녀로 큰 너같이 든든하고 똑부러지는 그런 며느리가 더 낫다는 판단에 섰어. 하루 이틀 만에 니들하고 살겠다라는 거 아니다. 정말 나중에. 내가 거동이 힘들어지고 자식의 책임감을 다 해야 할 때, 그리고 자식의 손이 절실히 필요할 때, 사실 자식의 손이 아니라 절실하게 며느리의 손이 필요할 때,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나를 보살펴줄 사람으로 너를 선택했다는 거야. 이기적이니? 그래, 이기적일 수 있어. 그리고 네 딴엔 이게 지금 무슨 소리인가 싶을 수도 있어. 같이 산다고 니들 불편하게 할 생각 전혀 없다. 그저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며느리에게 보살핌을 받고 싶어하는 주책맞은 늙은이의 청이라고 좀 들어주렴. 우리 아들놈 보살핌 필요 없어. 나는 장녀로 큰, 그래서 그 누구보다 책임감이 강한 너에게 나를 의탁하고 싶어. 첫째는 차녀로 자라 그런지 애가 넉넉하지 못해. 내가 그 집에 들어갔다가는 집에 분란 일어날 것이 분명하다. 그게 눈에 보여. 그런데 너네 집에 들어가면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것이 나의 판단이다. 그러니 나중에, 아주 나중에 내 몸 하나 누울 수 있는 자리 하나만 마련해 주렴. 다른 건 욕심 없어. 그거 하나면 된단다.
장녀로 자란 제가 책임감이 강할 것 같아서, 그리고 아주 나중에 나중에라는 말을 시어머니는 몇 번이고 강조를 했습니다. 화를 내면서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제게 정중하게 부탁을 하는 투였고, 며느리라고 해서 무조건 내 의견을 따라야 한다는 억지스런 면도 전혀 없었습니다. 나중에 일이니 그렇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 인간적으로 나오셨으니 저도 인간적으로 순하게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책임감 운운하셨고 당신 사정 이야기하셨으니 그리하겠다라고 말씀드렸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 아닌 건 아니었고, 그리고 시어머니가 저희와 합가를 생각했다는 그 자체를 저는 용인할 수 없었습니다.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기에, 그리고 앞뒤 행동이 같은 사람이었기에 그 순간 기분 좋으라고 긍정적인 답변할 수 없었어요. 사람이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면 안 되는 것이었으니까요. 어머니, 그리 이성적으로 이야기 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저란 사람을 좋은 쪽으로 이야기를 해주신 점 그 또한 감사드려요. 그런데 책임감 있는 장녀로 자랐으니까, 그리고 앞뒤가 같은 사람이니까, 똑 부러지는 사람이니까 저도 이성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리하지 마세요. 저희는 어머니 모시고 살 생각 전혀 없습니다. 이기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하셨죠? 생각이 아니라 어머니는 지금 너무 이기적인 생각을 하시고 계신 거예요. 어머니가 만약 둘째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그 둘째 아들하고 좀 정을 나누고 싶다라는 말을 하셨다면 좀 이야기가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첫째니까 잘 알죠. 둘째들이 첫째에게 치이고 살다 보니 조금 옹졸하고 소심하고 성격적으로 좀 대차지 못하다는 것을요. 그런데 어머니, 제가 봤을 때 남편은 분명히 어머니의 사랑을 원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 누가 자기 부모에게 사랑받고 싶어하지 않아하는 자식이 있을까요? 그 누가 자기 부모에게 눈에 덜 밟혀하고 싶어할 자식이 있을까요? 그런데 어머니, 지금 저희와 함께 살고 싶다면서 어머니 아들 때문이 아니라 장녀로 큰 책임감 강한 저 때문이라고 하시잖아요. 어머니 아들 필요 없다라는 말도 아무렇지 않게 하시잖아요. 그리고 왜 저와는 잘 지낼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머니, 혹시 어머니도 시어머니와 함께 살아보셨나요? 좋으셨어요? 행복하셨나요? 만일 어머니가 며느리였을 때 저와 같은 상황에서 이런 소리 들었다면 그렇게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셨었겠어요? 저는 그 사람과 저희 부부만의 인생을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저희 부부 인생에 기타의 사람들을 끼워넣고 싶은 생각 없는 사람입니다. 비단 이건 어머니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저희 친정 부모님에게도 해당되는 말이거든요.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서운하게 생각할 만큼 저 그동안 어머니에게 좋은 며느리 아니었고 어머니도 제게 인자한 시어머니 아니셨어요. 그건 우리 서로 다 잘 알잖아요.
남편에게는 굳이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저리 이야기를 해놓았으니 생각 있는 양반이라면 다신 학가 이야기 꺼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일 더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원래 그랬던 것처럼 무시로 일관할 생각이긴 합니다. 우리 부부 말고 다른 사람을 저희 부부 인생에 낄 생각 저는 전혀 없습니다. 저희 부부만 사랑하고 다독이며 살기에도 시간이 부족할 정도거든요. 시어머니가 왜 저런 결정을 한 건지는 어렴풋하게 이해가 가긴 하지만 그건 딱 이해하는 수준으로만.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 전혀 없고 이번 일로 시어머니의 평소 생각을 조금 알게 되는 계기가 되긴 했네요. 마찬가지로 형님과 시어머니 관계는 일종의 가면을 쓴 관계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어쩌면 제 앞에서만 저리 말씀을 하셨는지도 모르겠지만서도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